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아, 와, 이거 너무 맛있겠어요. 와, 스프레 구해줬나봐요.
ส่งไหม
ครับ อร่อยมากครับ พ่อค้าก็รอมาก หมวกดี 너무 맛있어요.
ใครไม่รู้อ่ะไอเบสมันบอก
비가 많이 와서 센탄을 가려고 했는데 못 가고 저희 호텔 연결된 곳에도 음식점 맛있는 데가 많아서 여기 왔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태국에 왔으니까 태국의 더 피자 컴퍼니 태국 브랜드에서 피자를 먹기로 했어요. 와, 예쁘게 꾸며졌죠? 여기 좋을 것 같아요. 두리안 피자도 있네요. 와, 맛있겠다. 와. 여러분, 비 오는 바람에 피자 먹게 됐는데요. 보니까 세트가 보통 한 300밧에서 400밧 사이인 것 같아요. 한 12,000원? 10,000원 정도의 피자, 스파게티, 그리고 닭, 조각닭, 콜라까지 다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녁 드셨어요, 지금? 한국은 시간이 빠르니까 드셨겠네요. 비가 갑자기 오니까 금세 물이 넘쳐가지고 도저히 앞으로 역까지 걸어갈 수도 없고 택시를 잡을 수도 없고, 예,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여기서 맛있게 먹고 첫 저녁은 태국 피자로 먹겠습니다. 맞습니다. 바게트빵이랑 귀엽죠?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피자는 어디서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태국 피자는 뭐라 그럴까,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ไก่อร่อยมาก
파인애플 들어가 있네요. 맛있어요.
태국까지 가서 웬 피자냐고 하시겠지만 아시는 분은 아기자기하고 이 신선한 맛을 아시는 분은 보세요. 여기 바지락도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귀엽죠? 홍합도 들어가 있고. 지금 방금 아이고 닭날개도 나왔어요. 여러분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태국 닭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이 윤기 보세요. 바베큐 맛인데요. 와, 촉촉해요. 닭이. 제가 좋아하는 스파게티도 나왔는데요. 태국 바질을 넣어서 좀 매운 건데 아기자기해요. 이렇게 보이시죠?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스파게티인데요. 잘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게 한국에는 찾아보기 힘든 태국식 고추고요. 여기 보시면 아예 이 고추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바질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닭고기거든요. 양은 많지 않지만 매콤하면서 정말 이 모든 게 다 해서 684밧이었어요. 개운한 매운맛, 그리고 정말 오래가는 매운맛, 되게 맛있겠죠? 제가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태국어로는 이거를 스파게티 키마오라고 한답니다. 저도 처음 들어보는 단어였어요. 마오 하면 차를 빌리다? 아니면 다른 사람 얘기를 하다 이런 것밖에 모르는데 먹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어. 매워요. 매콤해요. 와, 먹다 보니까 고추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 그 고추 말고도 와, 3개나 넣었네요. 와, 근데 정말 맛있어요. 이거 닭고기고요. 이 코카콜라가 리필인데요. 제가 방금 전에 리필해 주세요를 ขอเพิ่ม이라고 얘기했거든요. ขอเพิ่มหน่อย 대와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เติม 이라고 얘기해야 된답니다. เพิ่ม이라고 얘기하면 한 잔을 더 달라는 얘기가 된답니다. 저도 태국 와서 안 쓰다 보니까 비슷한 의미를 혼동해서 쓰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역시 언어는 살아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생활 속에서 써야 정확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위에 보시면 여기 hand wash라고 손을 닦는 곳인데 จุดล้างมือ라고 돼 있잖아요. 제가 จุด을 왜 여기다 썼을까? 점을 찍는다 이런 뜻인데 이 จุด이 area라는 뜻이 있대요. 그래서 손 씻는 곳이라는 뜻으로 area가 จุด이라는 จุด의 area라는 뜻이 있대요. จุดล้างมือ 손 닦는 곳이라는 뜻이랍니다. 호텔 앞이 지금 이렇게 물이 찼어요. 완전히 수영장 같아요. 수영장. 와.